예레미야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합독하고 어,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 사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어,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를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어, 선민 유다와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연결을 맺고 있던 어, 열방, 그 열방, 이게 열 개 나라인데요. 어, 그 열방을 향한 예언을, 예, 예언들을 이렇게 모은 겁니다. 우리 보통 열방이라 그러면 열 개를 말한 게 아니라 그냥 모든 나라를 말하지만 사실은 그게 이제 그, 그 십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건데요. 마침 딱 이게 열 개만 딱 예언이 돼 있습니다. 오늘 보게 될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은 열방 중에서 네 번째 나라인 암몬과 다섯 번째 나라인 에돔의 그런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 하나씩 보면 이제 먼저 첫 번째 볼게 어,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인데 암몬에 대한 이제 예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나라죠. 이 암몬은 사해 북쪽의 요단 어, 이제 동쪽에 위치하고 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예레미야 사십팔 장에서 다루고 있는 모압과 더불어 어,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자손인 어, 이 롯의 자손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밑에가 에돔이고 그 위에가 모압이고 암몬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 어, 사십팔 장에 이제, 이제 모압을 다뤘다면 이제 암몬과 에돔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스, 이 이스라엘과는 혈연적으로 가까운 나라이지만 역시 이스라엘을 대적했고요. 우상을 숭배한 그런 나라였고 결국 또 우상의 영향력을 미쳤던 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암몬에 대한 멸망 예언도 구체적으로 좀 보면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을 침탈한 암몬에 대한 징계를 경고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말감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그래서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라고 이제 일 절에 나와요. 그래서 이 말, 이 말감이란 거는 암몬의 이 국가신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인신제사를 드리게 만들었던 그런 몰렉을 이, 이 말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감이 갓을 점령했다라고 나오잖아요. 이거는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의 침공을 받을 그때에 곧 기회를 타서 이 암몬이 갓과 르우벤 그 땅 영토를 이렇게 차지한 겁니다. 이게 이제 열왕기하 십오 장에 나오는데요. 뭐 사실 지금도 어, 이 그 요르단이라는 곳에는 뭐가 있냐면 갓 지파, 르우벤 지파, 므낫세 반 지파의 땅이 지금 없습니다. 그건 이스라엘 땅이 없고 그냥 요르단 땅이 돼 있는데요. 사라져 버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암몬은 이외에도 바벨론이 유다를 칠 때에 바벨론 군에 가담해가지고 이렇게 유다를 치는데 같이 이제 동조했고요. 예루살렘이 멸망할 당시 크게 기뻐했다고 에스겔 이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 그다랴라는 이 유다의 총독을 어, 이스마엘에게 사주해가지고 어, 죽이게끔 암살하게끔 만들어서 이 유다를 위기에 빠뜨리는 일들을 해나갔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선민에 대하여 매우 적대적인 태도를 계속 취했던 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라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 절 오 절에 보면 어, 이, 그런데 이 암몬은 인간적인 확신에 빠져 있어요. 여호와의 분명한 심판을 어, 이렇게 받을 만큼 아주 자기들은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자기들의 풍부한 경제력 또 이 암몬의 성이 아주 견고했거든요. 특히 이제 랍바가. 그래서 그걸 믿고 아무도 자기들을 넘보지 못할 것이라는 자기 확신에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방에서 두려움이 몰려오게 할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땅에서 추방을 당하게 할 거라는 겁니다. 이거는 사방에서 몰려오는 두려움이라는 것은 역시 바벨론을 말합니다. 이 예언대로 암몬 역시 모압과 함께 비씨 오백팔십이 년에 침공을 받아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끌려가죠. 포로로 끌려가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만 다시 회복됩니다. 그래서 사십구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암몬에 대해서 어, 두 가지 사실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첫 번째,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의 비참한 어, 그런 종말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잘못하면 징계를 통해서 회복시키지만 당신의 자녀를 잘못하게 하는 대적이 있다면 멸망시켜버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상에 있는 것 중 인간이 의뢰할 만한 것은 사실 없습니다. 아, 가장 강하고 자기들은 어, 이게 절대 침범할 수 없는 곳이 있다 생각되는데 오히려 그게 더 자신들의 망하게 한다는 부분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사십구 장 칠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어, 열방의 다섯 번째로 사해 남쪽에 위치해 있던 에돔에 대한 심판, 완전 남쪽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돔에 대한 이 심판은 오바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과 좀 내용적으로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에 대한 심판이니까 비슷할 수 있겠죠. 그죠? 어, 칠 절부터 십삼 절을 먼저 보겠는데요. 포도를 거두는 농부와 밤에 오는 도적의 비유를 들어가지고 에돔을 철저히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 절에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냐, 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라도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그래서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였느니라. 그래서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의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내가 어, 그가 없어졌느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계속 십삼 절까지 예언이 있거든요. 특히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술잔을 마시는, 어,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이 술잔이 없는 그, 그 습관이 없는 자다. 이 말은 바로 이제 어, 술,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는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징계를 받는데 너희들은 당연히 그 징계를 면하겠냐 이런 의미입니다. 당연히 심판을 면할 수 없죠. 받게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에돔을 철저하게 비천에 이게 비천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심판 의지를 천명합니다. 그러니까 주위 나라들이 다 철저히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높은 산과 바위 위에 요새를 짓고 그로 말미암아 교만한 에돔으로 여러 나라들 가운데 가장 작아지게 하고 사람들 가운데서 멸시를 받게 하기 위하여 사자와 같이 강한 자를 통하여 그들을 심판하여 소돔과 고모라 같이 철저하게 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요즘 뭐 다 없어요. 그냥 다 사라져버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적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 절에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요. 에돔 땅에 여호와의 심판이 집행될 날의 통탄과 절규와 고통의 경고를 이제 다 기록해 놨다는 겁니다. 보면 하나님께서 철저히 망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멸망시켰거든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라.
아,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동하는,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결국은요, 이 나라도 그렇게 망하게 한다는 겁니다. 에돔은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의 자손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혈연적으로 볼 때 이 모압과 암몬보다 더 가까운 그런 이스라엘과는 아주 가까운 나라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에돔은 그의 조상 에서가 받아 누릴 장자권을 야곱에게 빼앗겼다라는 이유로 계속 야곱 이스라엘 백성을 적대시했어요. 그래서 계속 어, 그, 이렇게 안 좋게 한 거죠. 그래서 에돔은 유다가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곤경에 처했을 때 당시 너무 기뻐했고요. 유다의 멸망을 염원했고요. 유다의 남부 지역을 약탈하는 만행을 어, 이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유로 에돔을 철저하게 심판해서 낮아지며 멸시를 당하게 하실 것이라고 강력하게 뭐요? 천명하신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이 나라가 결국 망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기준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잘 기억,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모든 일들을 진행하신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 중심으로 이 세상을 생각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이 땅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막 우리는 부유하고 우리는 잘 믿고 있는 것 같은 착각 속에서 결국은 망해버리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히려 정말 어, 불로 연단된 정말 금을 사는 것 같이 정말 우리가 더더욱 주님이 원하시는 오직의 축복으로 정말 들어가기 위해서 더 단련되는, 그래서 정말 영적인 부유함을 통하여 육신적인 것을 넘어서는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흰옷을 사 입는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분을 회복하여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약을 바른다는 것은 정말 성령의 역사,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안이 열려서 제대로 된 것을 볼 수 있는 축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응답을 사실적으로 누리고 진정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뜨거운 신앙을 가진 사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의 독재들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 성탄절이지만 저희들이 또 새벽을 깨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해 우리가 이 예레미야서를 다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오히려 정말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의 주관자이심을, 창조주이심을, 전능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